유월 삼십일 셀트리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헬스케어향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소식이 나왔습니다. 삼천칠백삼십칠억 원, 최근 매출 대비 십육 점 삼육. 자, 제품은 램시마 정맥, 트룩시마, 허주마, 램시마 에스씨. 램시마 에스씨가 계속 꾸준히 공급되고 있네요. 이게 긍정적인 소식이죠. 그동안에 장기간 멈춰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금액이 큰 건지 작은 건지 판단을 해봐야 되잖아요. 흐름을 먼저 한번 볼게요. 이거는 헬스케어향 공급계약 소식입니다. 수출 지표의 선행 지표이기도 하죠. 헬스케어 실적이 중요합니다. 주가는 헬스케어 실적과 거의 동행하기 때문에. 어쨌든 중요한 건 셀트리온의 헬스케어향 단일 판매 공급계약 소식도 선행 지표로서 확인해 볼 수가 있겠죠. 금액의 흐름이 나쁘지 않습니다. 자, 먼저 흐름을 좀 볼게요. 자, 일 분기부터 이천이십이 년 자, 삼월 삼십일 나왔던 거죠. 보시면 이천칠백삼십오억 원입니다. 자, 그 다음 일 분기죠. 자, 이 분기예요. 전년 동기 대비 비교하시면 됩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칠일이죠. 천칠백오십육억 원이에요. 보이시죠? 그러면 확실히 훅 줄어들었다가 지금하고는 차이가 많이 나죠? 삼천칠백삼십칠억 원. 그리고 여기는 지금 보면 천칠백오십육억 원입니다. 그쵸? 유월 이십칠일 헬스케어. 자, 또 볼게요. 이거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팔일이죠. 이천구백구십삼억 원. 자, 그리고 이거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구일 삼천백육십일억 원입니다. 자, 그러면 올해 삼월달, 올해 삼월달을 봐볼게요. 사천삼십육억 원. 그리고 오늘 삼천칠백삼십칠억 원입니다. 전반적으로 헬스케어향 공급 숫자가 파이가 늘어나고 있죠. 긍정적인 소식이라는 거죠. 실적이 미칠 듯이 확인되는 거는 좀 확인이 시간차가 좀 필요할 것 같기도 합니다. 다만 성장이 유지가 되고 있다. 그 모습을 확인하고 계시다는 거죠. 셀트리온의 올해 이천이십이 년도 연결 기준 실적이 이조 팔천억 삼조, 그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일 것 같아요. 여기에 중요한 건 헬스케어의 실적이라는 거죠. 그 정도 실적이 나온다면 성장은 어느 정도 증명이 되었던 거죠. 성장이 멈췄다가, 성장 폭이 멈췄다가 다시 한번 성장이 증명이 된다. 진짜 찐 상승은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입니다. 휴미라와 제품이 열한 개까지 늘어나고요. 램시마 에스씨가 신약으로 허가를 받고 판매가 시작됩니다. 유플라이마도 본격적인 판매가 시작이 되죠. 엄청난 제품들이 줄줄이 판매가 시작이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진짜 찐 실적은 사 년과 오 년일 것 같아요. 그런데 중요한 건 올해도 괜찮다. 저는 그리 보고 있어요. 그러면 그 성장폭이 멈췄다가 다시 성장이 증명이 되면서 분위기가 긍정적으로 나오면서 대형 모멘텀이 더, 대형 모멘텀이 더해진다면 충분히 기대할 만하다. 그리 보고 있다는 거죠.
자, 여기에다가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 아일리아 시장 규모가 절대 작지 않습니다. 십이조 육천팔백억 원, 작지 않은 규모죠. 하나하나가 십조에서 십오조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의 시장이죠. 글로벌 다 블록버스터입니다. 미국의 품목 허가 신청을 했다는 소식이죠. 전 세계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미국의 아일리아의 품목 허가를 신청하였다. 더불어 셀트리온의 천식 두드러기약 바이오시밀러 국내 품목 허가 신청을 하였다. 바로 졸레어입니다. 졸레어. 자, 그러면 실적도 나쁘지 않고 계속해서 모멘텀이 터지는데 주가는 왜 이 모양이야? 핵심은 헬스케어 수출 실적입니다. 수출 실적이 셀트리온의 주가와 동행하는 부분이에요. 셀트리온의 헬스케어 공급 판매 계약은 아시겠지만 선행 지표일 뿐입니다. 자, 그래서 헬스케어 실적과 같이 한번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하고요. 추후에 그건 이제 추후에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어쨌든 중요한 건 나쁘지 않았다. 어, 괜찮구나. 그런데 주가가 여기 있다는 거죠. 그쵸? 완전히 지금 보이시면 일 년 반을, 그쵸? 일 년하고 일 년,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이죠. 일 년 반을 마탱이 가게 만들었죠. 그리고 딱 요 박스권에서 놀리고 있어요. 그쵸? 요 박스권에서 놀리고 있는데 그럼 얘네가 정하겠죠. 니들 언제 올릴 거냐? 근데 이렇게 바닥인 구간, 일봉을 한번 볼게요. 일봉을 보면은요, 요렇게 바닥인 구간은 지금 undershooting이 나온 거잖아요. 아래쪽으로요. 요거는 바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머지않은 시간에 분명히 들어올 거예요. 왜냐하면 일 년 반 절때도 사람 마탱이 가게 할 때도 급하게 밀었죠? 그럼 회복을 하잖아요. 그쵸? 급하게 밀면 회복을 합니다. 마찬가지예요. 급하게 밀면 꼭 회복을 해요. 급하게 밀면 꼭 회복을 합니다. 빠른 시간 안에 늘 그래왔어요. 고로 여기까지는 순식간에 간다는 거죠. 여기까지도 다시 한번 제가 그럼 차트를 본 김에 일봉으로 해서 한번 checking을 잠깐만 해볼게요. 자, 여기까지는, 여기까지는 순식간에 와요. 순식간에. 그 다음 여기, 여기 제가 언급드리는 거는 여기 이십만 원 돌파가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그 다음 매물대를 차근차근 돌파해 나갈 수가 있다는 거죠. 이거는 헬스케어향 선행 지표. 자, 이 셀트리온의 실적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헬스케어 수출 실적과 더불어서 앞으로 긍정적인 흐름이 예측이 된다. 중요한 건 걔네가 여기까지는 금방 올릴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시기는 걔네가 정하겠죠. 니들 언제 들어올 거냐? 라고 제가 물어보고 싶네요. 장난 그만 치고. 사람 학을 띄게 만들었으면, 아니 학땡 나가면 그렇지. 뭐라 그럴까? 지랄 발광을 했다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셀트리온의 자사주 오늘 삼만 오백육십구 주. 자사주가 다 완료가 된 것 같죠? 삼십만 주 가까이 좀 넘었던 것, 넘었었나요? 어쨌든 오늘 다 체결이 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셀트리온의 공매도 매매 비중과 함께 최근에 공매도 매매 비중이 누적 잔고가 이백사십오만 주인가 그 근방에 있더라고요. 백구십만 주, 백팔십만 주대로 갔다가 육십만 주 가까이 늘어있죠. 자, 중요한 건 물량이 늘었다가 다시 줄어들 겁니다. 바닥까지 밀면서 물러, 개미 무덤 만들면서 잔고로 늘렸다. 다시 갚으면서 줄어들 겁니다.
요거는 금방 메꿔진다. 중요한 건 이십만 원이 기준점이 중요한 겁니다. 지금 일 년 반 힘 빼지 말자. 한 방에 나올 거다. 국내에 자금이 갈 데가 별로 없다. 반도체 업황 회복한다는 소리가 많이 나오겠죠? 물론 일각에서는 또 아니야, 좀 더 지켜봐야 돼, 이런 게 나오지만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반도체와 제약 바이오 쪽으로 자금이 올 확률이 무척 높다. 그거는 비단 셀트리온뿐만 아니라 타 제약바이오 산업에도 모멘텀이 많기 때문이에요. 오늘 셀트리온의 공매도 매매 비중은 십 점 육일, 거래량은 삼십이만 이천 주, 오늘 영 점 이육 강보합. 이거 정말 의미 없다. 여기에서 뭘 셀트리온이 상장되고 기업 가치 대비 가장 저평가 수준에 있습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셀트리온의 헬스케어향 공급계약 소식이 지금 이 분기 대비해서 천칠백억이었던가요? 그거 대비 지금 삼천칠백억이면 두 배가 넘는 그런 소식이죠. 어쨌든 중요한 건 우리는 곧 다가올 곧인지 아니면 좀 시간이 걸릴지 차분히 지켜봐야 되겠지만 그냥 우리 길을 걸어가자고요. 걔네는 때가 되면 반드시 들어올 겁니다. 노파심에 말씀을 드리는데요. 셀트리온의 지금 주가는요, 대략 한 십칠만 원까지는 순식간에 회복될 수 있어요. 십칠만 원, 십팔만 원까지는요. V자로도. 근데 이게 크게 의미가 없어요. 우리가 바라보는 건 요 가격이 아니죠. 이미 기업 가치가 계속 성장해 나가는데 이천이십삼 년도 지금 유월이 끝났습니다. 상반기가. 그런데 현재 주가가 이천십팔 년, 십구 년 고기랑 맞닿아 있다는 거죠. 기업 가치는 상대도 되지가 않는데 그들은 이때 바닥에서 손바뀜이 일어나면서 창구가 계속 이동을 해왔습니다. 그럼 뭐죠? 그리고 이때 많이 악재 그리고 안 좋은 뉴스를 막 미디어에 던졌어요. 그리고 셀트리온이 개인 주주들이 참 많은 회사 중에 하나인데 물량을 던질 때마다 쪽쪽쪽 빨아먹었죠. 그리고 이제 그들이 올릴 때가 저는 다가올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기대하고 있고요. 헬스케어 공매도 매매 비중은 십일 점 팔이, 오늘 사십칠만 칠천 주 영 점 일오 약보합. 제약 공매도 매매 비중 팔 점 공육, 거래량은 십일만 오천 주, 오늘 영 점 일삼 강보합으로 마감하였습니다. 자, 삼형제 수급을 보겠습니다. 오늘 특이한 화면인데요. 개인, 외국인, 기관. 자, 개인이 이천팔백 주, 외국인이 만 팔천 주, 기관이 만 천 주, 매도가 창구 화면에 찍혔네요. 현선물 또는 프로그램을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어쨌든 특이한 화면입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 물량이 많지는 않습니다. 어제 외국인의 매도세가 멈췄다가 오늘 다시 찔끔 매도세가 나왔다. 다시 플러스로 바뀔 확률이 높다. 왜? undershooting이 나왔으니까. 보이시죠? undershooting이 뭔지 아시죠? 제가 설명을 좀 잠깐 드릴게요. 보시면 Overshooting과 undershooting이 있어요. 상승 추세를 그리는데 추세를 벗어나는 상승이 나오잖아요. 마우스가 잠깐 말을 안 듣네. 요렇게 되면은요, 얘가 반드시 내려옵니다. 이거를 슈팅이라고 해요. 이때 중요한 건 우리는 이때 일부 차익 실현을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지금 아래쪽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락 추세가 나오다가 이 바닥에서 박 바뀌다가 요렇게 된 거 있죠? 요것도 특별한 악재가 없이 밀었으면 반드시 빠른 시간 안에 회복을 합니다. 고로 수급도 바뀔 거예요. 얘네의 의도는 너무 뻔합니다. 그동안에 바, 바꿔왔던 방식 그대로예요. 지겹습니다. 아주 지겨운 방식. 에휴, 그지 같은 방식이기도 하죠. 어쨌든 중요한 건 뭐 기관 만 천 주 중에서 보시면 연기금이 만 오천 주, 나머지 보험투신, 사모펀드 각각 찔금 천백 주, 삼천칠백칠십오 주, 천사백 주 가까이 매도가 나왔고요. 수급에 큰 변화는 없습니다. 자, 한 달 기준 어마무시하죠. 개인이 무려 백오십만 주, 외국인과 기관이 각각 백십만 주, 칠십이만 오천 주를 매도했습니다. 자, 이십 거래일 중에서 온통 하루 빼놓고 십구 거래일 외국계 창구를 통해서 매도가 나왔다. 개인은 개인 창구를 통해서는, 자, 보시면 개인 창구를 통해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십오 거래일 개인 창구를 통해 수급이 들어왔다. 자, 여러분들 십오 거래일 동안 매집하신 분 계세요? 없죠? 이십 일 오늘 이거 한 달 중에서 이번 달 이십 일 거래일 중에서 십오 거래일 동안 매수하신 분 계십니까? 없죠? 이거는 그들의 물량일 확률이 무척 높다. 물론 진짜 찐 개인도 있지만 그들의 물량일 확률이 높다. 사실 개인, 외국인, 기관 다 현재 셀트리온은 그들이 통제가 되고 있다. 그러면 뭐죠? 이들이 정할 겁니다. 저는 그 시기가 삼 사 합병이 상징적인 의미를 갖는다. 다만 중요한 건 실적이 오늘 나쁘지 않았어요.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하다. 전년 동기 대비해서도 잠깐만 보고 갈까요? 천칠백억이었던가요? 전년 동기가 천칠백억이었죠? 그쵸? 천칠백, 아니, 천칠백오십육억. 오늘이 삼천칠백삼십칠억이죠. 그러면 두 배가 넘죠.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하다. 그쵸? 선행지표가 좋게 나왔습니다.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는요, 기관이 삼만 칠천 주, 개인이 오천오백 주 매수했고요. 외국계 창구를 통해서는 사만 주 매도가 나왔습니다. 큰 의미가 없어요. 금융투자 쪽에서 구만 주가 들어왔고요. 연기금 사모펀드, 보험투신 각각 육천사백 주, 구천칠백 주, 이만 삼천 주, 만 삼천 주 매도가 나왔습니다. 자, 얘도 수급이 좋지 않았다. 요게 나타나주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백삼십만 주 개인 창구 매수, 나머지는 외국과 기관을 통해서 이 물량이 고스란히 넘어 고스란히 매도가 나왔던 게 개인 창구를 통해 매수가 집행되었다. 그러면 이게 꼬였던 게 풀릴 때가 됐죠. 그쵸? 요때가 된 겁니다. 그러나 올라간다고 우리는 힘을 뺄 필요도 없고 힘을 줄 필요도 없고 좋아할 필요도 없고 슬퍼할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가 만나야 되는 그 시기를 만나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일관되게 언급드리는 게 있을 거예요. 이천이십삼 년도 상반기가 아니라 하반기를 기대한다. 그리고 하반기에 상승장이 예상이 된다. 글로벌 기업들의 아이피오와 국내 증시에서도 아이피오가 몰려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금리 인상, 가파른 금리 인상이 끝나기 때문입니다. 기관은 셀트리온 제약, 기관은 육천삼백 주, 개인은 사천구백 주, 약 오천 주 매도가 나왔고요. 외국인을 통해서는 만 천 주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자, 제약도 보면 오늘 기관 중에서는 금융투자와 투신이 각각 오천삼백 주, 사천이백 주 들어왔고요. 사모펀드가 만 오천 주 매도가 나왔습니다. 중요한 건 제약도 크게 방향성이 없어요. 개인 창구를 통해서 십오만 주, 외국인 창구를 통해서 십칠만 주, 기관은 삼만 주 순매수입니다. 어쨌든 얘도 수급이 꼬였다. 방향성이 정해지지 않았다. 그만큼 뭐다? 돌아나갈 시기가 V자 반등 또한 나올 수 있어요. 다만 이거는 추세를 돌파하는 게 아니겠죠. 우리가 기다리는 그 시기, 국내 증시의 자금줄이 셀트리온 삼 사 쪽으로 들어올 수 있는 시기를 기다려야 된다. 그건 그들이 정하겠죠. 그들끼리 열심히 노-, 논의를, 논의를 해서. 오늘 방송은 오늘 실적 정리를 하면은요. 헬스케어 실적, 아니 헬스케어향 공급계약 실적 좋았다. 그리 보고 있다. 주가에 반응이 안 했던 건 헬스케어의 진짜 실적을 봐야 되겠죠. 수출 실적 아시겠죠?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